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셰프 먹쇠입니다. 오늘은 순두부를 가지고 순두부찌개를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순두부는 봉지용으로 두 봉을 준비했고요. 양파, 실파, 청고추, 홍고추, 반지락과 돼지 민찌가 들어가겠습니다. 원래는 순두부에 소고기 민찌나 소고기로 넣는 게 좋습니다. 위에 고명으로 단무지 무침이 들어가겠습니다. 새우젓과 다시물 하면서 조목조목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순두부 두 봉을 간수를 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속에 든 간수를 체에 걸러서 빼줍니다. 다음 야채를 준비해 놓겠습니다. 양파 반 개. 자, 홍고추, 풋고추 한 개, 두 개씩 준비합니다. 실파 아주 잘 자른 거 한 대여섯 뿌리. 먼저 식용유 한 큰술 넣겠습니다. 참기름 작은 걸로 하나. 여기에 돼지 민찌를 넣습니다. 80g 되겠습니다. 여기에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겠습니다. 간장 작은 스푼 하나, 새우젓 작은 스푼으로 하나. 자, 고춧가루 크게 한 스푼 되겠습니다. 고추 기름을 이렇게 만듭니다. 이렇게 해서 잘 볶아졌습니다. 여기에 잘 해감된 반지락을 한 10개 정도 넣습니다. 간수를 뺀 순두부를 넣겠습니다. 자, 가득이 넣습니다. 멸치 다시다 물을 적당량 넣습니다. 업장에서는 잡뼈 국물, 갈비탕 국물을 여기다 부숴 놓으면 맛이 아주 좋습니다. 끓이면 넘지 않도록 작은 불로 계속 끓입니다. 자, 이렇게 고추 기름이 잘 만들어졌습니다. 네, 가정집 불로 한 3분 정도 끓으면 끓어올리기 시작합니다. 자, 이때 또 썰어놓은 양파, 다 홍고추, 청고추. 다대기는 저희 영상에 찾아보시면은 순두부 다대기 만들기에 순두부찌개에 치면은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크게 2인분 되겠습니다. 이거는 양 큰 사람 2명이서 충분합니다. 그래서 계란도 2개 넣겠습니다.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약간 싱거운데 나중에 무쳐놓은 단무지나 짠무지 지를 넣어서 위에다 얹어서 드시면 간이 딱 맞겠습니다. 자, 후추 약간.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단무지 무침이나 짠지를 이렇게 고명으로 얹어서 먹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해 봤습니다. 네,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순두부가 싱거운 편에 들어가니까 자, 이 단무지 무침이나 짠지를 가지고 올려놓고 속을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와우, 보들보들하네. 오미 뜨거라.
반지락에서 나오는 아주 시원한 맛과 돼지고기를 딱 볶아 놓으니까 담백한 맛이 아주 풍부하게 올라옵니다. 어우, 순두부에 계란 노른자 딱 이렇게 해가지고 어우, 보들보들 해가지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보시기에 어떠셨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리하는 셰프 먹쇠였습니다. 어휴, 이렇게 뒤집어서 엎으면 아유, 육즙이 나오네. 시원히 이렇게 반지락도 나오네. 아우, 시원해. 순두부의 포인트는 이 단무지나 짠지를 올려서 먹는다는 거.